부담을 덜어주는 거고 또 공격을 분산할 수 있는 것이죠.
네.
그래서 또 특히 차지환 선수가 서브 리시브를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또 미들 블로크 가운데 속공이 살아나는 그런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최근 높은 공격 성공률을 보여주고 있는 차지환과 조재성입니다. 사 연승의 상승세를 이끌고 있는 석진욱 감독을 이지연 아나운서가 만나봤습니다. 고! 자, 블로커선에 걸렸습니다. 반격 기회 오케이. 이 공이 나갑니다.
터치아웃이에요.
역전 득점 조재성.
오케이금융그룹이 지금 역전시킨 이유 중에 하나가 서브가 잘 들어갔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상대 리시버가 흔들어 놓고 그 다음에 상대가 공격하는 것을 지금 받아서 반격하는 이런 상황들이 나오고 있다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자, 역시 오케이의 최근 기세가 무섭습니다.
그렇습니다. 선수들의 자신감이 차 있습니다.
십사 레오가 받았습니다. 이 단 높게 조재성 때립니다. 나, 나갔어요.
아, 지금 제가 볼 때는 터치아웃 같아요.
자, 터치아웃이군요.
선수가 포인트를 내주기 때문에 오케이금융그룹이 최근에 굉장히 성적이 좋다는 겁니다.
네, 허수봉 선수에게 살짝 스치면서 네,
지금은 이제 강하게 때리겠죠.
세트 포인트. 자, 오른쪽에서 블로크아웃 조재성.
아, 공격 성공이에요. 오랜만에 조재성 선수의 공격이 하나 나왔어요.
그렇습니다.
적어도 경기 결과를 보면은 오케이금융그룹이 이겼을 때 조재성 선수의 득점은 십 점 이상 나왔거든요.
네, 황명호의 선택은 조재성 터치아웃.
아, 조재성.
자, 분위기를 타는데요.
그렇죠.
오케이금융그룹.
이런 공격이 나와줘야만이 상대가 블로킹이 흔들리거든요.
네,
지금은 아주 낮게 빠르게 조재성 선수 퀵 오픈 공격 잘해줬죠.
그렇습니다.
상대 미들 블로커 완전히 역동작에 걸려서 속았잖아요.
네. 자, 현대캐피탈은 높게 올린 볼 전광인 걸립니다.
아, 조재성 때릴 수 있는 그런 볼이 아니었고 바로 뒤에서 토스가 왔기 때문에 볼을 보면은 사실 상대 블로킹을 지금은 볼 수 없는 그런 상황에서 공격을 했거든요.
블로킹. 네,
자, 이 디그를 잘했고 볼이 바로 뒤쪽에서 왔잖아요.
그렇습니다. 조재성 선수의 오늘 첫 블로킹 득점. 오른쪽 후위로 들어왔습니다.
그렇죠.
조재성.
자, 이 공격이 좀 살아나줘야 되거든요.
네,
그러면 전체적으로 오케이금융그룹의 공격이 살아납니다.
그렇습니다.
근데 초반 첫 세트, 두 세트에서는 이 공격이 거의 다 뭐 상대 블로킹이 걸리고 포인트가 안 났거든요.
네. 자, 조재성 선수의 공격 성공률도 조금씩 올라오고 있... 차지환의 리시브. 조재성이 때립니다. 한복판에 꽂혔습니다.
자, 조재성 선수가 이번 세트에 들어가서 지금 사 득점을 올리고 있거든요. 성공률도 육십칠 퍼센트, 한 거의 한 팔십, 칠십 퍼센트 정도 나오고 있고 범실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이 오케이금융그룹이 잘할 때 보면은 제가 조재성, 차지환 선수를 많이 이야기했는데 결국 이 두 선수가 어느 정도 해주면은 그죠?
블로킹 바운드 이후에 반격 조재성!
그렇죠.
득점! 세트를 끝냅니다.
자, 조재성 선수가 역시 공격에서 살아나니까 이번 세트를 가져갔고요.
그렇습니다.
자, 서브가 잘 들어가서 상대 리시브를 흔들어 놓고 그 다음에 블로킹 성공하는 것.
레오의 리시브, 황명우 중앙 파이프 블로커 손에 걸렸습니다. 이번엔 오른쪽 위로 조재성, 어, 인입니다.
들어왔어요.
득점!
아, 이 공격 하나 컸어요.
그렇습니다.
아, 지금은 조금 위험했는데 다행히 코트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네, 황명우 세터에게 엄지를 들어주는 조재성.
자, 밀려나가는 줄 아는데 안쪽으로 들어왔어요.
그렇습니다. 조재성 선수도 오늘 구 득점째 기록했고요. 허수봉의 서브 조재성이 받았습니다. 그리고 공격까지 직선 뚫어냅니다.
아, 좋았어요.
아, 지금은 뭐 박자가 딱딱 맞아떨어졌습니다.
그렇죠. 드디어 조재성 선수도 십 득점 두 자리 점수를 이제 땄어요.
네, 사실 일 세트에 많이 막혀서 위축될 수도 있었는데 어, 살아났어요.
자, 그렇죠. 삼 세트, 사 세트 조금씩 살아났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몇 점, 일, 이 점 앞서가느냐, 이 차이에서 좀 승패가 가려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박성수 받고 황명우 백토스 조재성 안고 떨어졌습니다.
성공이에요.
자, 한 점 일단은 돌렸습니다. 오케이. 네, 박상하 선수 조금 늦었어요. 정성현 리시브 세번더 조재성 전광인 손 맞고 나갔습니다.
하나, 둘.
이번엔 뚫어냈습니다.
지금은 블로킹 보고 잘 쳐냈죠.
네,
자, 이번 세트에 와서 레오 선수,
가볍게 받았습니다. 백토스 조재성 블로커.
자, 조재성 선수가 이번 세트에 삼 득점을 올리고 있습니다.
네,
레오 선수는 아직까지 일 득점밖에 없고요.
자, 안정적으로 올라갔습니다. 높게 쏴줬습니다. 조재성 블로커. 자, 이번 세트 그래도 조재성 선수가 고군분투 해주고 있습니다.
조금 늦은 감이 있죠.
네.